안녕하세요. 마케팅 부서 양과장입니다. 제습기 물통에 물을 버리려고 열었는데 이게 뭐죠? 느낌이 쎄합니다. 빨간 물때가 구석구석 잘생겼네요. 마치 저처럼요. 죄송합니다. 다시 봐도 더럽네요. 도저히 손을 넣어 닦을 자신이 없네요. 그리고 손이 안 들어가요. 저희 제품 중에 숨은 때 클리너라고 있거든요. 보통 손이 닿기 어려운 텀블러, 거름망, 커피포트에 많이 쓰이는데 제습기의 물통에도 통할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. 준비물은 뜨거운 물만 있으면 오케이. 당연히 숨은 때 클리너도요. 보이십니까? 이 산소 거품이
A few moments later.
오 분이 지난 후 확인해봤습니다. 아직까지도 기포가 남아있습니다. 마지막까지 불태우는 산소 발포력. 깨끗해진 게 보이나요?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지운 겁니다. 빨간 물때가 여기 잔뜩 있었는데 미쳐버린 폼 아닙니까? 손이 닿지 않는 틈새까지 깨끗. 이 편안함. 물을 비우고 자세히 보여드리죠. 개수대 거름망을 못 비웠더니 뭐가 떠다닌 것처럼 보이는데 눈 감아주세요. 크크. 물을 버리고 얼마나 깨끗해졌는지 볼까요? 사실 큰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 이건 뭐죠? 하면서도 긴가민가 했는데 더 손댈 데는 없어 보입니다. 안 지워지면 개수작이라도 불어볼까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겠어요.